우리 관리자님 계세요? 행복한 꽃길리 통해서 학교 오셨죠? 관리자님, 용미름 어서 오시고요. 볼 것도 없다. 인사해 주신 가자가자 그곳님, 메이플칠님, 낮부터 드리고 싶은데 못 드렸어. 어, 그 다음에 용미름님까지 커피 배달 되시겠습니다. <laughs> 세 분, 예, 커피 쿠폰 제가 선물 드릴게요. 내일 대박 내시라고요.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아침부터 공개방송도 하고 방송 출연에다 밤까지 아주, 제가 출근한 게 다섯 시 반인데, 예, 지금까지 아주 계속 이렇게 여러분들을 모시고 있네요. <laughs> 좀 저기 이제 힘은 들지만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들 또 이렇게 수익을 드려야죠. 함께 하신 분들 감사합니다. 예. 자, 여러분들 간다면 간다잉. 그렇지. 찐 간다잉. 몇 개 몇 개 황몇 개가. 아까 방송 괜찮았어요? 근데 그들은 몰라. 그들은 몰라. 나 방송에서 할 얘기 다 해. 주식을 꼭 구구단 외우듯이 해. 예. 우리 소연앵커님이 진짜, 응? 멘트를 멋있게 하다. 우리 절대 짜고 치지 않아요. 음. 양양은 패턴? 이런 종목 하고 싶은가요? 안 하고 싶은가요? 천만 원이, 아이고, 가정 어서 오시고요. 천만 원이 오천만 원, 육천만 원이 되는 종목. 이런 종목도 하고 싶으신 분들만 일 번이요. 맞죠? 여러 안 할래요. 오늘 또 하루 종일 방송하다 보면 여러분 진정하게 다가가는 여러분들 옆집 아저씨가 아무리 얘기해도 안 되니까 저도 좀 지치더라고요. 힘들 내시고요. 원하세요? 예, 고맙습니다. 오백 퍼센트가 넘었네요. 아까 그건 육백 퍼센트가 넘고요. 괜찮아요? 괜찮다 일 번이요. 근데 다 놓치셨지. 놓치셨지.
제가 여러분께 진정으로 다가갈 때 개 무시하셨지. 그럴까? Maybe? 아마도? Question mark? 아닐걸? 그랬지. 그러셨죠? 제가 요즘 여러분께 드리는 메시지가 뭐냐면 바로 선택에 관한 문제를 말씀드리고 있어요. 선택. 저는요, 낮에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여러분들을 여러분들한테 자선 봉사하는 사람 아닙니다. 아침부터 이렇게까지 제가 무슨 이거 뭐 종교인도 아니고 자선 봉사하는 사람 아니에요. 또 그렇다 해서 여러분들 등골 빼먹고 장사질하는 전문가도 아닙니다. 말 그대로 give and take입니다. 저를 신뢰하시는 분들은 제가 저한테 일을 주면 십을 가져가실 겁니다. <clears throat> 뭘로요? 수익으로요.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느냐. 이 두 종목 다 제가 소위 말해서 꽂히고 꽂히고 그래서 여러분께 함께 가시자 가시자 애원을 했던 겁니다. 그때는 설마 설마 하셨죠? 그게 바로 오로라 남양주 같은 핫타치들이 보는 눈입니다. 맞죠? 일 번. 그게 다 보는 눈이고 선택의 차이예요. 약속 지켰습니다. 두 무릎을 치고 꽂혔던 종목입니다. 프로티나는 의료 에이아이, protein protein interaction에 대해서 미국의 제너레이트 바이오메디신보다 훨씬 성능이 뛰어나고 시가총액, 그러니까 pre-아이피오도 훨씬 작고 된다는 확신이 들었기 때문에 꽂혔던 종목입니다. 프로티나가. 여기저기서 에코프로 그, 예, 감사합니다. 여기저기서 에코프로 좀 올랐다고 바람 잡아서 여러분들을 운 좋게 하나 맞으면 꼬셔도 됩니다. 이 바닥이에요. 포장 자르면 우 그분들 몰래 다닙니다. 누가요? 돈 잃는 분들이에요. 그 또한 선택입니다. 찐을 아시는 분들은 이런 자리에서 좋은 정보 선장을 신뢰하시면서 선택하셨을 거고, 판단력 흐린 그들은 늘 이런 것들, 이미 오른 것들, 하이닉스도 그렇고 몰려 다녔을 겁니다.
남들 더블할 동안 이십 퍼센트 빠지는 종목을 말입니다. 올랐으니까 바람 잡으니까 여기저기서 늘 이런 것들 그냥 십 퍼센트 빠지는 종목들을 여기에서 급등 차트 보고 뛰어다닙니다. 괜찮습니다. 이게 어떤 차이죠? 바로 선택의 차이입니다. 이 선택은요, 이천칠백 개 종목 중에서 이런 종목을 철저히 공부해서 분석해서 여러분께 큰 수익을 드리는 것은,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을 픽하는 것은 저의 선택이었고 그 저의 능력입니다. 어떤 전문가를 선택할 것이냐, 오른 종목들, 이미 급등한 종목들 바람 잡고 급등 차트 띄워놓고 가스라이팅 시키는 많이 오른 종목 가지고 여러분들을 꼬셔대는 그런 전문가를 선택할 것이냐, 아니면 오를 종목을 늘 얘기하고 남들이 안 봤을 때 거기에서 여러분께 찐 수익을 안겨주는 전문가를 선택할 것이냐, 그 또한 여러분의 능력입니다. 저는 삼십 년 동안 여러분을 모시면서 딱 봐왔습니다. 상위 오 퍼센트 분들하고 구십오 퍼센트 그분들하고 딱 백지 한 장 차이 선택이지만 그 결과는 수익률은 어마어마하다는 걸로요. 우리 감독 공감하시나요? 오 번. 이겁니다. 다른 거 없습니다. 선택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저는 여러분께 약속을 지키고 있어요. 제가 간다는 종목 다 갔습니다. 물론 조금 답답하게 시간의 가치를 사야 되는 종목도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명인제약입니다. 이게 바로 조주의 단계예요. 저는 이걸 봅니다. 상승할 종목을 물론 여기서 지금 미약하게 느껴지겠지만 보실래요? 음, 내 생각에는 하이닉스 에코프로 쫓아다니는 그들보다 이게 저점인데 얼마 오른 줄 아세요? 오늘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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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점까지 이십오 퍼센트 올랐어. 구십오 퍼센트보다 이런 차트하면 에게게게 에게게게 그러잖아. 상위 오 퍼센트인데 뭘 보는 줄 알아요? 뭘 보는 줄 알아요? 이런 차트 보면 겁나서 못 따라가요. 우리 방은요, 이런 거 절대 안 따라갑니다. 근데 그들은 몰래 다니죠. 환장하시겠거든. 급등 차트 나오니까 환장하겠거든. 황맥기 잡아도 이때 잡고 이런 거예요. 여기서는 크게 먹을 거 없고 십 퍼센트 빠졌죠. 예, 이게 좀 올랐으면 좋겠는데 저도 마음대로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이거하고 봐봐. 이거하고 얘는 십 퍼센트 빠지는 자리야. 여러분들 잘 생각해보세요. 내가 지금 돈이 배팅 금액이 한정돼 있잖아요. 예? 한정돼 있잖아요. 이천만 원 있으면은 제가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천만 원 들어가서 십 퍼센트 빠지는 자리. 그들이 구십오 퍼센트보다 우 몰려다녔던 이 차트예요. 그거하고 이게 이제 구십오 퍼센트 그분들이 좋아하는 차트고 상위 오 퍼센트 분들 이걸 좋아해. 이게 뭐냐? 바로 뒷땅이 내 땅이 종목에. 에게게게 이거 차트냐 이게? 그분들께 여쭤볼게. 에게게게 이십오 퍼센트 동네 땡칠 이름이냐? 이틀 동안 삼 일 동안 오른 게 정확히 계산해 드릴까? 이게 얼마인 줄 알아요? 자, 칠만 삼천 원에서 오늘 팔만 삼천 원까지 올랐어. 이게 동네 땡칠 이름이냐? 그들이 보는 눈하고 이런 차이가 있다는 거예요. 제가 드리는 메시지가 뭔지 이해되시는 분들 일 번. 바로 이겁니다. 진짜 여러분 옆자리에 또 한번 말씀드릴게요. 저희 방 오시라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좋은 정보 선장이 여러분께 forever, permanently 여러분 앞에 있는 게 아니야. 제발 좀 성공 투자하시고 아까 말씀드렸죠. 주식 쉽게 제대로 수익 내는 매매를 하시려면은 많이 오른 종목은 그렇지, 이건 뭐야, 뒷땅은 내 땅인 종목들이요. 이게 여기서 끝날 것 같아? 이게 끝날 것 같냐고. 여기서 과열권이요? 안 끝나. 그런데 신기한 거 있잖아요. 여기서 이렇게 이제 좀 조정이 나오잖아요. 이거 우리가 그렸던 그림 그대로 나오고 있어. 나는 이런 그림을 다 우리 가족께 그려드렸어. 그들은 이걸 졸로 보고 급등 차트만 뽑으면 사족을 못 써. 그렇게 해야지. 구십오 퍼센트 분들은 그런 선택을 하세요. 간다 이건님, 우리 가족들 느낌 아시지? 이게 바로 찐 수익이에요. 이게 바로 찐 수익이야. 아, 너 올랐으니까 자랑질하지. 예, 저 자랑하려고 우리 집이 굉장히 어려워서 여러분께 회원 모집하려고 혈안이 돼 있습니다. 좀 이해해 주세요. 너무너무 어려워요. 차트는 화려하지 않지만 이십, 십 퍼센트 빠지는 종목하고 십오 퍼센트 오르는 종목하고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십이월 십이일이 지난 금요일이었어. 여러분 선택은 뭐? 현실적으로 냉정히 말씀드릴게. 그들이 몰려간 자리는 어느 자리였어? <clears throat> 잘 들으세요. 여러분들 성공 투자 하실 분들만 오 번. 저 열에 방송 안 해요. 나 방송 길게 안 할 거예요. 여러분께 정말 머니투데이는 물론 대한민국에서 찐 수익 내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이렇게 여러분께 진실되게 다가와도 지금 여기저기서 그냥 급등 차트 띄워놓고 호객행하면 우 판단이 흐름 그대로 몰려다녀. 몰라? 한번 오 번 쳐보세요. 유튜브 입장하신 분들은 그냥 뭐 공감이 안 되세요? 급등 차트 띄워놓는 게 그런데 가시면 돼요. 내 종목 스트레스 장사해 먹는데. 맞죠? 우리 가족님들. 자, 한번 유튜브 입장하셔서 오 번 쳐봐. 성공 투자하시고 싶은 분들. 간단해. 이건 선택의 차이고, 봐요. 어떤 선택이냐. 돈 잃는 그분들 구십오 퍼센트 근데 몰려가는 게 바로 급등한 종목이었어. 뒤늦게. 이게 지금 제 메시지가 여러분들 와 닿지 않아요. 무슨 얘기인가? 아, 좀 좋은정보 선장이 어떤 메시지를 전달하는지 좀 감이 오시는 분들 잘 들으시고, 안 되시는 분들은 작업반장 밑에 노가다 뛰어 급등 차트 띄워놓고 바람 나는 데 가시라고. 제발. 뭘로 여기 있어. 진짜입니다. 내가 여러분들 보면은 좀 답답하고 속이 터져. 아까 정승제 일타강사 얘기했지만 나는 그 부분, 그 사람보다 그 친구보다는 훨씬 더 여러분들 옆집 아저씨야. 유튜브 입장하시면 일 번 안 치실래요? 오 번 성공 투자하고 싶지 않으세요? 내가 이분들한테 방송하는 자체가 우이독경이야. 우이독경이라고. 안 치실래요? 좋아요. 오늘 방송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바람 잡는 데 가서 또 당하십시오. 고생하셨습니다. 내가 이런 분들 모시고 방송에 뭐가 되겠습니까? 새벽부터 여러분들 모시고 있는데 수고하셨습니다. 그래서 물러갑니다.